야, 진짜 이즈리얼 개 이쁜 거 같아. 게이 같아. 막 신도하 이럴 것 같아.
누가 누가 이제 안 좋대요? 탭 눌러보세요. 킬 누가 제일 높아요? 예, 아리님.
이즈 킬 잘 맞췄네.
와, 님 이따 딜량 봅시다.
나 이즈 할래. 다음 판. 다음 판 이즈 할래.
이따 딜량 봅시다.
다음 판 이즈 할래.
이따 딜량 봅시다.
다음 판 이즈 할래.
이제 안 좋다며요. 왜 하세요?
아, 이즈 좋아 보여.
예? 왜 하세요?
내가 안 좋다고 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안 좋다 그랬다니까.
당신은 선동당했잖아요. 어, 이 아, 럭스의 개 트롤이야! 얘 때문에 죽나니까? 아니, 럭스야!
근데 그- 정작 럭스는 안 뒤지네. 아니 왜 나만 쏙 빼놓고 지들끼리 살아가냐?
어.
<laughs> 내 양옆 다 살리고.
일단, 일단, 일단 포션 좀. 형, 한번 달려봐.
야, 거의 다 왔어.
형, 형 한번 달려봐. 아! 모르겠어, 나도. 형, 달려봐! 달려봐, 달려봐, 달려봐! 없네? 미안하다. 잘 가라. 다음, 다음 판으로. <laughs>
<laughs>
다음 판으로.
와, 야, 이거 어렵다. 야, 이거 깬 사람들 있어?
되는 줄 알았지. 딜량 보고 갑니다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딜량 보고 갑니다. 럭스!
럭스! 사람 새끼냐, 럭스!
이거 잔나 소라카 하면 존나 쉽게 깨긴 하는데. 하지만 난 거부한다.
<laughs> 소아님 남았다. 소아님, 잔나, 네.
네. <laughs> 네.
네. 네.
네.
<laughs>
소아님 잔나 네. 아, 설마 이걸 궁으로 날린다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아, 설마 이걸 궁으로 날린다.
<laughs> 아, 나 엄티 괴롭히는 거 왜 이렇게 재밌지? <laughs> 아, 개꿀잼. 이거 인정해야 돼요, 리얼로다가.
요즘 내가 아는 스트리머들이 자꾸 나 괴롭히는 거 재밌대. 미친 거 같아 이거. 살짝 무서워. 저 맛 없어요. 탱커 탱커가 쳐맞으세요. 탱커가. 생각해보니까 탱커가 왜 막, 생각해보니까 탱커가 하고 피하고 있네.
아, 날 안 때리잖아. <laughs> 아!
그거 W로 끊을 수 있어.
어, 더블유 풀이었어.
이거 W로 끊어. 아, 졸라 잘해.
와우. 와우. 다 맞고 죽었어. 와우.
아니, 쿨 돌자마자 바로 킨 거거든?
손가락이 내렸던 건 아니고?
아니야, 쿨이었다고, 개새끼야.
손가락 손가락 쿨 타임 아니었지?
아니라고.
손가락 쿨 타임 아니었지? 오케이.
뒤지고 싶어?
<laughs> 여기 아, 아주머니 쇼핑 그만하세요.
아, 내가 안 눌렀구나. 나 누른 줄 알았지. 안 눌려.
아 눌러!
안 눌려.
아 뭘 안 눌려! 빨리 눌러! <laughs>
<laughs>
딱 봐도 일부러 안 누른 거잖아.
아니, 안 눌렸다고. <laughs> 눌러놓은 건 줄 알았다고.
아 딱 봐도 아니잖아.
뒤지고 싶어?
어? 어 지금 웃으면서 그만하면 내가 믿을 것 같아?
아니, 진짜 안 눌렸다고. 그럼 화내면서 그 말할 순 없잖아.
최소한 억울한 어? 그런 목소리라도 보여주든가. 계속 웃으면서 헤헤헤 내가 안 그랬다고 헤헤헤 이러면은 어?
<laughs> 아니, 진짜 안 그랬다고.
형 어디 있어? 아, 아 내가 살릴게. 에에에에 잔나 어딨냐? 야 잔나 살려야 돼 이거. 잔나 안 살리면 진다. 붕! 붕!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드디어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. 아 드디어 이겼다. 시부랄 이겼다. 시부랄. 아우 야 어디 가냐? 야 그냥 보스 일 점 사 일 점 사 일 점 사 일 점 사.
야, 보스 때려!
이겼어 이겼어.
보스! 보스!
때려 못 때려 보스 때려.
아! 야, 미포! 여기서 뭐해! 보스, 보스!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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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혼자 혼자 잡아줄 거야. 혼자 잡아주니까 저런 동근아. 아! 사백 사백!
아니, 미포 뭐하냐! <laughs> 아! 아!
내가 어그로 끌고 있을게. 내가 전령의 어그로를 막고, 막고 있을게. 야, 이거 깬 거 같은데 이번엔 진짜 깼는데?
이번에도 못 깨는 거 아니야? 막 갑자기 피 오십 남겨놓고?
갑분싸야 갑분싸? 아니야 이건 깼어 이건 깼어. 점사해 점사해 점사해. 야 짬업 처리하면서 간다 나. 나 이번엔 짬업 처리한다. 개자식아 속박 걸려라 개자식아. 와
깼다! 어, 뭐야?
뭐야 안 죽었어. 필이야.
깼어, 깼어, 깼어. 와. 너가 못해서 그래. <laughs>
이즈리얼 십 데스 실화냐? 어. <laughs> 이즈리얼 십 데스.
야, 이거 재밌는데? 엄티야?
아니 이즈리얼 십 데스 실화인가?